대리석 데스크탑 수리 전 모습 수리 중입니다. 무너진 싱크장 수리하고 휘어진 대리석 수리하고 천년 대리석 뜯어서 다시 붙이고 오 마이 갓 이거를 또 해결해 보네요. 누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? 없어. 왜? 5 0소 부탁드립니다. 이아티이 정도면 잘한 거 같아. 그 100점. 좋다. 다 떠빙 됐대. 다라다다다. 데리 석을 수리했다. 어떻게 수리했다고 다 뜯어서 다시 붙였다. 좋습니다. 여고 이거 뒤에 있에 이거 무너지는 걸 살려놨어. 와, 대박이다, 이건. 역대급, 역대급, 와. 우리는 인조드리석 기술도 있고, 천연드리석 기술도 있고, 싱크장 기술도 있습니다. 한 방에 해결합니다.